오늘은 어, 일반 가정에서 많이 쓰는 어, 얘가 가습기입니다. 일명 초음파 가습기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최근에 수돗물을 쓰면 수돗물에 있는 그 미세한 광물들이 어, 수증기 입자에 이 가습기를 통해서 그 같이 분출이 되면서 미세먼지가 농도가 올라가고 또 미세먼지 센서에서 많이 영향을 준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음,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일단은 약국에서 파는 정제수를 하나 사왔습니다. 이걸 산 이유가 어, 그런저런 얘기가 퍼지면서 가습기 초, 그 초음파 가습기에는 정제수, 정제수를 쓰면 그 미세먼지 수치가 광물이 없기 때문에 뭐 안 올라간다거나 뭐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어 가지고요. 한번 테스트 한번 한번 지금 해보고 있는데요. 현재 요 미세먼지 그 저기는 제가 직접 다이로 만든 제품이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미세먼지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센스 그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현재 온도는 이십이 점 구 도고요. 습도는 사십사 점 칠 퍼센트고 미세먼지는 어, 일 점 영이 지금 삼이고요. 일 점 영이 삼이고, 이, 삼이고, 이 점 오가 사구, 그 다음에 미세먼지 피엠 십이 한 오, 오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얘는 샤오미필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보시는 요 까만 게, 어, 미세먼지 센서입니다. 그리고 얘는 온도 습도를 나타내주는 그 센서고요. 그럼 과연 여기서 이 정제수를 사용해서, 어, 가습기 옆에서 바로 돌리면 과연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를 한번, 어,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잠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제수를 지금 따는 겁니다. 아이고, 이렇게 따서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줄 거고, 이거는 제가 임의로 윗뚜껑을 따서 만든 거고요. 일단은 테스트 삼아 충분히 물을 붓고 이렇게 물을 한 반 정도 채웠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닫아주면 어떻게 변화가 될지 좀 안 나오는데 지금 틀어져 있는 상태고요. 아, 미세먼지 센서는 지금 뭐 그렇다 할 크게 어, 변화는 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칠, 팔 정도 나오고 있네요. 일단은 방금 틀어서, 어, 지금 이렇게 뜨는 것 같고요. 지금 가습기는 지금 계속 아, 미세먼지 수치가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데, 어, 의외로 그렇게 많이 변화가 없습니다. 습도는 지금 사십칠 퍼센트, 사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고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피엠 일 점 영 같은 경우는 한 팔 정도 나오고 팔, 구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점 오는 십삼 정도 나오고 있고 피엠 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팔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수치가, 오, 수돗물 할 때는 뭐 정수기물이든 일반 수돗물을 그냥 쓰든 이렇게까지 데이터가 안 나왔는데 바로 수치가 올라오고 막 그랬었는데, 어, 이거는 조금 놀랍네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치 변화가 굉장히 적어서 한번 얘를 껐다가 켜보겠습니다. 습도는 지금 사십팔 퍼센트고요. 어, 온도는 이십삼 도고 피엠 일 점 영은 삼, 이 점 오는 사, 그 다음에 피엠 십은 오입니다. 어, 얘는 지금 갑자기 그 가끔씩 얘가 데이터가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때 뜨는 거니까는, 어, 무시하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일부러, 어, 수치가 뭐 변화가 없어서 일부러 이렇게 지금 센서가 있는 구멍에 다이렉트로 놓고 있거든요.
그런데 수치가 오, 진짜 변동이 없네요. 크게. 물론 약간 변동은 있어도 피엠 수치가 이렇게까지 변하지 않는다는 건 오, 굉장히 예상외인데요. 수돗물을 할 때는 정수기물이든 일반 물이든 이렇게까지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었거든요. 음, 이거는 한번 여러 번, 어, 테스트를 해봐야 알겠지만, 어, 진짜 수돗물에 있는 광물에 의해서 거기 안에 미립자들에 의해서 또 미세먼지 수치가 올라가는 건지 좀 놀라운, 어, 결과입니다. 일단은 요거는 제가 테스트 삼아, 어, 핸드폰의 배터리가 거의 닳기 전까지는 한번 장시간 녹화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시험 삼아 가습기를 끄겠습니다. 지금은 가습기가 꺼져서, 어, 증기가 안 나오는 상태고요. 일단 이 상태로 한번 얘가 어떻게 수치가 뜨는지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지금은 꺼져 있는 상태고요. 정수기가 다시 켜보겠습니다. 보이시죠? 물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거. 다시 꺼볼까요? 어떻게 되나? 지금은 증기가 없는 상태입니다. 얘 방향을 바꿔서 직사가 아니라 엽사로 해서 수치가 좀 떨어지면 다시 켜볼게요. 지금은 켜진 상태로, 어, 여기서 증기가 잘 보이진 않는데 이렇게 놓고 보시면 지금 보이시죠? 수증기가 올라오는 거. 이렇게 수증기가 나오고 있는 게 뽀글뽀글뽀글뽀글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과연 수치는 어떻게 나올까요? 어두워져라.
어, 지난번에 실험했을 때, 어, 수돗물로 실험을 했을 때는 이렇게만 놔둬도 수치가, 어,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얘는, 어, 뭐 별로 변화가 없네요. 어, 저도 이런 결과는 처음이라 놀랍네요. 얘기만 들었지 이게 실제 이렇게 데이터가 이렇게 뜰지는 전혀 상상 못했거든요. 진짜 미세먼지 수치가 올라가는 게 광물 때문일까요? 음. 그러면 일단은 여기는, 어, 이렇게 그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정제수로, 어, 실험한 결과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조금 있다가, 어, 수돗물 다시 한번 켜보려고 합니다. 그때 수치 변화 어떻게 될지.